부아 치키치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 벽보 현수막 훼손 범인이 밝혀져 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의 현수막과 벽보가 아주 전국적 동시다발적으로다가 훼손이 돼가지고 도대체 어떤 새끼가 이재명 면상 찢고 돌아댕기냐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아니 찢재명 아니랄까봐, 예? 지지율 존나게 높다고 온 동네 방네 난리 치더니 사람들이 씨발 얼마나 이재명이가 싫었으면은 이렇게, 예? 벽보랑 현수막을 형보 수지 마냥 그냥 찢어 발겨버리는 건지, 진짜 지지율 저게 맞는 건지, 예? 결국 경찰은 엄정 수사 방침으로다가 범인 잡을 거라고 온 동네 방네 아주 그냥 난리를 쳤고, 결국 속초에서 이재명 면상을 담배빵으로 지진 20대 남성이 검거가 되는가 하면 제주도에서는 초등학생 2명이 검거되기도 했고, 세상에 하다 하다 이제 고양이 새끼마저도 이재명의 벽보를 존나게 찢고 돌아다녔다는 게 밝혀져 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동물이랑 애들은 거짓말 못한다는데 이재명이가 얼마나 싫었으면은 저렇게, 예? 초등학생뿐 아니라 고양이마저도 씨발 이재명이 면상을 그냥 찢고 돌아다니는 건지. 아니 얘네들도 씨발 이재명 사람 새끼 아니라는 거를 알고 있다는 소린데 진짜 대단합니다. 예? 지금 네티즌들은 이거 보고 고양이 사료 주문했다, 당선되면 길고양이들 전부 찢어서 공구리 치는 거 아니냐, 미니 드럼통도 만들어야겠다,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평소에 씨발 지은 죄가 얼마나 많았으면, 예? 이 난리가 나버리는 건지. 요새 이재명 뒤질까봐 쫄아가지고, 예? 방탄조끼에 방탄 유리까지 하고 세상에 돌아댕긴다는데, 이러다가 이재명이가 씨발 초딩들이랑 고양이 새끼들도 탄핵한다고, 예? 난리 치는 건 아닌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